안녕하세요. 허브경제TV입니다. 오늘 볼 종목은요, 나노신소재라는 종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거의 시장의 흐름과 거의 비슷하게 흘러내려가고 있었는데요. 일단은 이번 주 3일 동안은 시장이 더 이상 밀리지는 않고 조금 브레이크가 걸리는 모습이 연출이 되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다음 주부터는 시장의 반등이 조금 나와줄 것이다 라는 기대감도 슬금슬금 나와주고 있죠. 자, 어차피 우리는 여기 라인에서 매수를 했기 때문에 반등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요 라인까지는 우리가 끌고 가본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은 여기 라인에서 이런 액션이 나왔어야 돼요. 우리가 여기서 매수를 해갖고 반등 나올 때 절반 정리하고 눌릴 때 또 매수를 하고, 그리고 밀리다 보니까 순차적으로 이렇게 좀 잡아가고 있었죠. 여기서 반등이 나올 때 일단은 뭐 14만원 요 라인에서 이 검은색 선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저항을 좀 받을 수는 있는데, 만약에 시장이 정말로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와준다라고 하면 여기 돌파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1차적으로 어디에서 16만원 요 라인에서 1차적으로 절반을 정리할 거고요. 얘가 만약에 여기서 돌파가 나오고 눌림이 확인되고 이런 액션이 나오면 나머지 물량은 이 검은색 선까지 따라갈 거예요. 근데 만약에요, 얘가 여기서 왔다가 절반을 매도했는데 이런 액션이 나오는 게 아니라 눌린다라고 했을 때 여기 라인에서 우리가 매도했던 물량을 또 한번 들어가도 괜찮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거는 만약에 얘가 이렇게 갔다가 눌릴 때 시장의 상황을 좀 봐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제가 보고 있는 관점은 이래요. 그러나 시장의 흐름까지도 좀 참고한다라고 하면은 이 관점이 바뀔 수는 있는 거니까 절대적으로 우리가 여기서 잡는다라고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지금 당장에서 혹시라도 시장이 이렇게 나오고 내가 생각하는 방향이 이런 식으로 나온다라고 하면은 나 이렇게 한번 대응을 해볼 거야 라고 시나리오를 작성을 한 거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1차적으로 이 16만원이라는 라운드 가격, 이 언저리예요. 제가 16만원이다 라고 해서 무조건 딱 16만원 정가가 아니라 뭐 15만 9천원이 되겠고 16만 1천원이 되겠죠. 이렇게 좀 봐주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어느 누구도 고점이 딱 100원이다, 저점이 100원이다 이걸 맞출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앞으로 설명하는 모든 것들은 이 언저리다 라고 얘기하면은요, 그 흐름에 맞춰서 좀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라고 하면 내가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 제가 팁을 하나 드린다라고 했을 때 100원의 언저리다라고 하면은 뭐 95원, 97원, 103원, 105원 이런 식으로 해서 분할로다가 매도로 걸어 놓으셔도 되는 거죠. 예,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자, 제가 일단은 영상을 올려드리면 영상 댓글에 링크 달고 있어요. 클릭하시면 화면 연결될 거예요. 무료 종목 신청 한번 눌러주시고요. 다음 주는 월요일이 휴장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4거래일 동안에 3개에서 한 4종목 저희랑 같이 매매를 하게 될 거예요. VIP가 실제로 매매하고 있는 종목을 똑같이 나갈 거예요. 재미있겠죠? 따라오셔갖고 따라 매매해보세요. 그리고 수익도 챙겨가시면 되겠고, 내가 그동안에 시장이 너무 많이 밀렸다. 그래서 지금 시장을 보고 있지 않은데 멘탈이 너무 많이 흔들려갖고 의욕도 안 생기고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저희 무료 종목 신청 이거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내가 여기서 매수를 했는데 시장이 밀려서 주가가 이렇게 밀려 내려갔다. 근데 혹시 다음 주에 반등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종목이 여기까지 반등이 나오면은 나는 여기까지 기다려야 되느냐, 중간에 정리해서 종목을 교체해야 되느냐, 고민이 많죠? 저희가 시원하게 답변해 드릴게요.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은요, 다른 거 복잡한 거 하나도 없어요. 그냥 무료 종목 신청 요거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놓치지 마시고 당장 눌러주세요. 오늘 금요일이기 때문에 또 시장도 마감이 됐기 때문에 시간이 없습니다. 고민할 수 있는 시간이 없어요. 바로 눌러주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더군다나 다음 주 화요일 날 아침 9시에 뭐 할 거예요? 우리 종목 매수 들어갈 거예요. 이거 같이 시작을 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요. 편안한 주말 보내시고 다음 주 화요일 날 아침에 종목 들어갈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